저게 케이비에스에 나왔던 거래요. 근데 저 영상을 제가 보진 못하고 그냥 그 <laughs> 심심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막 그러다가 우연히 저거를 저 기사를 발견을 했는데 우와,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 사람이 누구냐면 정상빈이라고 하는 그 청년인데 스물여섯 살이래요. 그런데 택배 잡스타? 어쨌든 스타래요, 스타. 아, 근데 스타 맞아. 그런데 저 밑에 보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? 한 삼억 정도 모았대요. 아, 그래서 뭐 젊은 친구가 돈 많이 모았네. 젊었을 때 스물여섯 살에 저 돈 한 푼도 없었는데 <laughs> 그때 맨날 뭐 까먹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한테 돈 받아내고 용돈, 저 그때까지 용돈 받고 있었던 것 같은데. 야, 그런데 저 정상빈 씨는 스물여섯 살인데 삼억이 크다면 큰 돈이고 작다면 작은 돈이지만 변호사 하다 보면요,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저 진짜 깨달았어요. 일억이라고 하는 돈이 어떤 사람한테는 목숨과 같은 그런 돈이구나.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 어떤 사람들한테는 일억이라고 하는 돈은요, 뭐 제 친구들 중에도 아버지 어머니 잘 만나가지고 하룻밤에 일억씩 쓰고 그런 애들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제 친구 중에 진짜 진짜 부잣집 아들이 있는데 어떤 식이냐, 지금 열두 시 이십오 분이잖아요. 이렇게 뭐 쭉 있다가 야, 혁진아, 그 파리 갈까? 그러면 그 가자 그러면은 지들끼리 파리 가는 거예요. 오늘 어떻게 갑니까? 아, 비행기표 있나 봐가지고 뭐 일 등석 있으면 일 등석, 그 다음에 뭐 비즈니스 있으면 비즈니스, 이코노미는 안 탈 테고. 그래가지고 파리 가가지고 한 일주일 놀다가 아이 심심한데 그럼 우리 발리 나갈까? 또 발리 가가지고 또 그렇게 놀고. 근데 걔 그 친구가 저한테 한 말 있어. 진짜 때려 죽일 <laughs> 나쁜 놈인데, 야, 내가 그 짓을 일 년 해봤더니 그것도 지겨워서 못하겠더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누구 놀리냐 그랬었는데 집에 돈이 무지무지하게 많으니까, 그러니까 뭐 그렇게 놀아도 뭐 전혀 뭐 재산이나 이런 게 축도 나, 축나지도 않고. 근데 사람이 역시 일을 해야 되겠더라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아이, 나쁜 놈 같으니라고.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일, 이억 우스운 돈이죠. 하지만 어떤 사람한테는요, 그 일, 이억이 피눈물 나는 돈이고 그 일, 이억이 목숨 같은 돈이기도 한, 한데, 저 정상빈 씨가 저 삼억을 어떻게 얻었는지, 어떻게 그 벌었는지 모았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그 다음 페이지 좀 띄워봐 주세요. 저 정상빈 씨가 하는 일이 뭘 하냐면요, 택배 일을 갖다가 하는 거예요. 그런데 택배를 하루에 몇 개를 한다? 육백 개, 칠백 개. 저는 택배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육백 개, 칠백 개가 얼마나 많은 양인지 모르는데 해본 사람들은 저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양이 아니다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육백 개하고 칠백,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하루에 육백 개를 한단 말이에요. 육백 개. 그러면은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? 한 달 삼십 일 잡으면 한 달에 택배로 나르는 게 몇 개다? 만 팔천 개란 이야기잖아요. 인간이 한 달에 택배를 만 팔천 개를 한다는 이야기잖아요. 그런데 저 정상빈 씨가 그래도 일주일 내내 내가 일하는 건 아니다. 건강도 생각해야 된다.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는 쉰대요. 하루는 쉬니까 매일같이 육백 개를 하면은 만 팔천 개고 매일같이 칠백 개를 하면 이만 천 개인데 하루를 쉬니까, 하루를 쉬니까 한 달에 평균 만 오천 개 내지 만 육천 개의 택, 택배를 갖다가 한대요. 그런데 저 사람이, 저 정상빈 씨가 그냥 뭐 열심히 막 뛰어다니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걷지를 않는데요. 그냥 저 택배할 때 그냥 막 뛰어다닌대요. 걸으면, 걸으면선 저렇게 안 된대. 근데 단순히 걷기만 해서도 되는 게 아니라 머리를 써야 된대. 어떻게 머리를 갖다 써야 돼? 어떻게 저 정상빈 씨가 머리를 어떻게 썼는지 보겠습니다. 그러면 택배는 트럭 있잖아요. 그 트럭에, 트럭에다가 택배 같은 걸 이렇게 쫙 쌓아놓고 이걸 갖다가 배송을 하는데, 일단 송장이 잘 보이게 놓고, 그러니까 어디에다가 어느 집에다 가는지 그게 잘 보이도록 다 그 정비를 갖다가 하고, 맨 위에다가는 맨 꼭대기층에다가 배송할 물품을 꼭대기에다가 쌓아두고, 그런 다음에 눈 딱 감고 생각을 한대요. 아, 요번에 무슨 아파트, 뭐 래미안 아파트 딱 뭐 백이 동 가는데 백이 동에 택배할 물건 열 개다. 뭐, 뭐 백일 호에 있고 뭐 이백이 호에 있고 뭐 삼백이 호에 있고 뭐 오백이 호에 있고 해가지고, 그 다음에 백일 호에 가는 건 무거운 거, 뭐 천이 호에 가는 건 가벼운 거, 뭐 어디 가는 건 뭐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다 외운 다음에 머릿속으로 미리 시뮬레이션을 돌려본대. 그래서 아, 이 백일 동 가가지고는 몇 층 거부터 먼저 갖다 놓고 몇 층 건 나중 갖다 놓고, 그 다음에 그 전에 먼저 오늘은 어디 가야지, 오늘은 뭐 신림동 가야지. 그러면 신림동에서 지도를 딱 해놓고 신림동 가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돌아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들렸다 여기 들렸다 여기 들렸다가 여기서 끝내야지. 그러니까 차량 동선도 머릿속에 다 집어넣고 각 아파트나 각 뭐 빌라나 그런 집에 어떻게 이걸 배송할 건지도 머릿속에 다 딱 정리해 놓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준비 땅 해가지고 출발해가지고 아침부터 다다다다다닥 다 한대요. 근데 어떻게 하냐면요, 요령이 있는데 대부분 아파트잖아요. 아파트 갈 때 어떻게 하냐면은 각 층마다 큰 물건은 엘리베이터 딱 해가지고 그 물건을 갖다가 잔뜩 뭐 한 열 개면 열 개 이렇게 실은 다음에 크고 무거운 물건은 엘리베이터에다가 딱 놓고, 그러니까 뭐 이백이 호, 뭐 오백이 호, 칠백이 호 이런 데에다가 큰 거, 거기에다가는 엘리베이터 버튼 딱 눌러가지고 이 층, 뭐 오 층, 칠 층 이렇게 눌러가지고 거기에다가 미리 딱 갖다 놓고, 그리고 난 다음에 맨 꼭대기층 올라가가지고 거기서부터 가벼운 거는 들고 있을 수 있으니까 가벼운 거는 꼭대기층 뭐 한 삼십 층부터 쭈루룩 내려오면서 뭐 그때 뭐 이십칠 층에 하나 던져놓고 뭐 이십오 층에 하나 던져놓고 이런 식으로 한대요. 그게 왜 그러는가? 두 가지 이유인데, 첫 번째는 저 같은 사람은 그냥 다 그 순서대로 엘리베이터 뭐 꼭대기부터 시작하든지 아니면 밑에서부터 시작하든지 그냥 걷지 않고 계단 걷, 그 이용하지 않고 그냥 엘리베이터대로 그냥 다 이렇게 했을 거, 할 거 아니에요. 저는 그렇게 할 거거든요. 그런데 저 정상빈 씨는 무거운 거는 가지고 갈 수 없으니까 무거운 거는 미리 엘리베이터로 그렇게 해놓고 가벼운 거는 엘리베이터 하는 것보다 내가 빨리 하루에 오백 개, 육백 개, 칠백 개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안 맞는다. 그냥 후다다다닥 뛰어내리면서 가벼운 거 이렇게 던지면서 이렇게 따다다닥 하는 게 그게 훨씬 더 시간이 빠르다. 그렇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이용을 안 한대요. 가벼운 것들은. 두 번째는 저분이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게, 내가 그렇게 그 배송한다고 엘리베이터를 계속 쓰면 주민들이 불편하지 않겠느냐. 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은 영문 모르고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, 아, 왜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층마다 쓰지? 아, 짜증나네? 뭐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저분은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좀 더 뛰어다니는 게 낫지, 엘리베이터 이용하는 것보다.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를 갖다가 이용을 안 한다는 거죠. 그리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하니까 그 하루에 육백 개, 칠백 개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고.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좀 띄워봐 주세요. 저거 보세요. 걸음수가 사만 팔천오백삼십 보야. 사만 팔천오백삼십 보. 하루에 오만 보를 걷는데요. 오만 보면, 오만 보면은 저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한 걸음을 칠십 센티미터로 계산하거든요. 그러면 칠오 삼십오, 삼십오 킬로미터인데, 그런데 한 걸음을 육십 센티미터로 계산한 모양이지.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를 걷는 거예요. 짐 들고. 제가 가장 많이 걸어봤던 게 뭐 골프 치고 그래도 하루에 한 만 오천 보 걷더라고요. 뭐 그 뭐야 그거 타니까, 카트 타니까. 그런데 제가 제일 많이 걸어봤던 게 어디 여행 가고 그래서 계속 끌려다니고 그럴 때, 그때도 제 기억에 한 이만 오천 보. 제가 이거 만보기 기능이 있는 이 스마트워치를 차고 다니니까 지금까지 오늘은 천칠백 보 걸었네. 하루에 오만 보를 매일같이 걷는데요. 하루에 오만 보를. 그 다음에 그렇게 하루에 오만 보, 제가 봤을 때 한 삼십오 킬로미터 걸을 거예요. 그렇게 걸으니까 뭐가 남아나지 않겠습니까? 신발이 남아나지가 않는다. 그러니까 두 달, 세 달 만에 신발을 계속 갈아야 된대요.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
그 다음에 더 그거 한 건 뭐냐면 점심을 안 먹는데요. 저 정상빈 씨는 점심을 안 먹는데. 점심을 먹으면 어떻게 된다? 시간이 많이 들잖아. 밥 먹는데도 시간 들고 배 꺼치는데도 시간 들고. 그러니까 야, 그러니까 하루에 아침 저녁만 먹는데요. 그 힘든 일을 하면서 매일같이 오만 보 걷고 삼십오 킬로미터를 갖다가 걷는데 점심도 안 먹고, 그 다음에 그냥 걷는 것도 아니고 이만한 그 택배 중에 뭐 물 같은 거 얼마나 무겁습니까? 그거 다 하면서. 그래가지고 그 돈을 얼마를 벌었느냐? 한 달 월수가, 그 다음 페이지 혹시 있나요? 없어요? 한 달에 월수가 천이백만 원을 번대요. 팔월 달에는 정확히 천이백육십육만 구천이백육십삼 원을 벌었대요. 그런데 어떻게 버는 거냐면 택배를 옮기는데, 택배를 배송하는데 그 크기, 무게 이런 거 상관없이 건당 칠백 원을 준대요. 택배하면 칠백 원을 받는데, 그러면은 얼마를 갖다가 한 달에 그 저 정상빈 씨가 만 오천 개를 갖다가 그 한 달에 만 오천 개, 만 육천 개를 날른다고 그랬었어요. 배송한다고 그랬어요. 그러면 만 오천 곱하기 그, 그 칠, 칠백을 하면 그게 얼마가 돼? 칠오 삼십오, 천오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. 한 달에 만 오천 개를 날르면 개당 칠백 원 받으면 천오십만 원을 갖다가 받는데, 이게 뭐야, 만 육천 개가 되면 천백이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. 만 육천 개가 되면. 그러니까 만 뭐야 그 지난달에 천이백육십육만 원을 벌었다라고 하면은 만 한 칠천 개 정도 날랐다는 이야기 아닙니까? 야, 대단하다. 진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가지고 저 정상빈 씨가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주세요. 그렇게 한 달에 천이백만 원씩 벌어가지고 그 번 돈을 아끼고 아껴가지고 <laughs> 삼억 모았대잖아요. 삼억 모으는데 얼마 걸렸느냐? 택배 시작한 지가 육 년 됐대요. 그러니까 일 년에 오천만 원 벌었다는 이야기예요. 일 년에 오천만 원. 그런데 처음보단 지금 요령이 생겨가지고 지금 돈이 더 이렇게 많이, 이렇게 그 더 빠른 속도로 이렇게 버는 건데, 정상빈 씨가 스물여섯 살, 그런데 택배 몇 년 했다고 그랬습니까? 육 년 했다고 그랬어요. 그러면 몇 살 때부터 택배했다는 이야기입니까? 스무 살 때부터. 그러면 정상빈 씨가 대학을 갔겠습니까? 못 갔겠습니까? 못 갔다는 이야기죠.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, 뭐 이것저것 이렇게 하다가 아예 뭘 할까? 뭐 제일 만만한 게 그게 택배다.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겠죠. 그래가지고 택배하자라고 했는데 저분은 머리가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. 왜냐하면 머릿속에 다 굉장히 성실한 건 성실한 거고 머리도 굉장히 좋은 분이에요. 그러니까 택배 요령을 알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머릿속에다가 다 그려놔가지고. 근데 왜 저렇게 열심히 일을 하느냐?
굉장히 어렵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어린 시절에 이사를 많이 다녔대요. 왜 이사를 많이 다녔겠습니까? 새집 살았으니까 이사를 많이 다녔겠지. 그러니까 정상빈 씨는 내 집 마련이 꿈인데 다행히 그 삼억을 갖다 모았고 그 다음에 그 와중에 스물여섯 살인데 아파트 청약에도 당첨이 됐대요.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그 아파트 이제 준공돼가지고 그 집에 내 이름으로 된 집에 들어가는 게 꿈이다. 그런데 그 꿈이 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거 보고 너무 감명 받아가지고 이런 이야기는 좀 같이 이렇게 쉐어를 갖다가 했으면 좋겠다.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다. 대한민국에 저런 청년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전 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유 제가 부끄럽더라고요. 나는 저렇게 열심히 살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, 정말 대단하다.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마지막으로 저런 정상빈 씨 같은 사람이 마음 놓고 일하고 마음 놓고 재산 축적하고 늙음하게 그 다음에 뭐 중년 때나 그럴 때부터 편하게 자기 원하는 대로 잘 살 수 있게 만드는 나라가 그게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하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해야 할 그 소명 아니겠습니까? 뭐 이것 가지고 싸우고 뭐, 야, 뭐 야당의 간사가 뭐 누가 돼야 되느니 뭐 그 대법원장이 뭐 어떻게 해야 되느니 그딴 식의 그 이야기 하지 말고 저런 분들이 마음 편하게 열심히 일하고 마음 편하게 재산 일구고 마음 편하게 결혼하고 마음 편하게 애들 잘 키우고 그런 세상 만들려고 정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말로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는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냥 저런 분들이 지금 우리나라 뭐 좌지우지하고 그냥 방구 좀 낀다고 하는 분들보다 훨씬 더 우리 사회를 지탱하고 있는 힘이 아닌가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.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정상빈 씨는 점심 안 그 먹는다고 그랬는데 먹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아이 그래도 저는 점심 먹지 말아야 되나? <laughs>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점심 식사 하실 분들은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안 드실 분들은 또 오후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잘 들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